클럽을 잡다면 이렇게 해야 내가 원하는 위치에 헤드를 떨굴 수 있다. 내가 원하는 위치를 뒤에서 살짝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게 쳐도 공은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펭귄과 아이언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항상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데서 때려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연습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박하림프입니다. 자, 지금은 일본 사치마시 네, 벙커샷 전 세계 최초 벙커샷 라이브 레슨. <laughs> 벙커샷의 모든 것. 오늘 오전에 좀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물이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고, 모래가 자체가 이렇게 부드러운 모래가 아니고 우리나라랑 굉장히 좀 비슷한 모래거든요. 저도 조금 연습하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레슨을 잘 들으면 할 수 있다. 여러분들 벙커샷 되게 어렵잖아요. 벙커샷을 어떻게 하면 탈출을 하는지 차근차근 어드레스부터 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벙커샷을 잘 하려면 일단 기본 셋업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스윙의 궤도, 타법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뒷땅을 쳐야 된다. 이건 알고 있죠. 그러니까 뒷땅을 어떻게 잘 치느냐. 뒷땅을 친다고 손목을 풀어서 치면은 top ball이나 나가지도 못하고 채가 박히고 손목이 풀리면서 뒷땅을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손목을 유지를 해서 뒷땅을 치는 걸 배우셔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벙커샷은요, 클럽을 바로 공에 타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떤 걸로 공을 나가게끔 해야 되냐면 모래의 폭발력으로 나가게끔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벙커샷은 어떻게 알고 있냐면, 여러분, 이게 지금 이쪽으로 내가 보내고자 하는 공이 나가고자 하는 방향이고요. 그래서 스탠스를 이렇게 쓰라 그러고 스탠스를 약간 이렇게 서서 클럽의 방향을 바깥으로 들어서 이렇게 깎아치라고 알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맞아요. 하지만 모든 골프 레슨이 그렇듯이 우리 아마추어 보통 사람들은 이거 자체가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몸을 오픈을 해서 열어쳐서 치면 바운스로 쳐야 된다. 이건 굉장히 맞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맞죠? 바깥으로 들어서 깎아쳐요. 그러면은 이 깎아치는 만큼 오픈을 했기 때문에 우측으로 가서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거의 이쪽으로 나가요. 이거는 여러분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손목이 풀리면 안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오른쪽 힌지입니다. 벙커샷을 쳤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로 때려야 되는 거는 오른쪽 손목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흔히 우리가 벙커샷 했을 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선을 그어요. 그래 놓고 여기를 치면서 이 선만 치는 연습, 선 앞을 치는 연습. 이 선 앞을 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벙커샷을 잘하려면 여러분 스핀을 매겨서 탈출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가장 첫 번째는 오른쪽 힌지가 풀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립하고도 연관이 돼 있지만 그 거기까지 가면 너무 우리가 이제 복잡해지니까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클럽을 떨굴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 능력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오른쪽 힌지다. 어, 첫 번째, 내가 원하는 위치에 공을 떨궈야 된다. 만약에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 계속 일정하게 떨어뜨리려면 여기 잘 보세요. 오른쪽 힌지. 내가 원하는 위치에 항상 떨어져요. 더 중요한 건 치고 나서는 왼손의 역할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손목의 컨트롤이 뭐냐면 보세요. 오른쪽이 풀리면 뒷땅이 납니다. 이거에 만약에 잘못되는 건 뒷땅이 너무 심하게 오지. 그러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 떨굴 수가 없어요, 자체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면서 top ball 아니면 뒷땅이 훨씬 더 크게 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떨궜어요. 그 다음에 왼손은 돌리거나 잡아 당기는 것이 아니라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여기 정면을 보면 이렇게 정면으로 갖고 가야 돼요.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벙커샷을 하는 데 있어서 아마추어 입장, 보통 사람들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자세가 여기 와서 이렇게 해서 뭐 아웃에서 인으로 들고, 그거보다 손목 컨트롤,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손목을 푸는 그 능력을 첫 번째. 제가 조금 더 뒤에 칠 수도 있고 조금 더 앞에 칠 수도 있어요. 그럼 같은 스피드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지금 이 상황에서 같은 스피드로 이렇게 놓고 같은 위치에 내가 원하는 대로 위를 쳤어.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엄청 멀리 가죠? 근데 여기보다 조금 더 뒤를 칠 거예요. 지금 거의 같은 스피드에 같은 건데 건데 치셨어요. 그랬더니 지금 결과 자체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지금 조금 전에 top ball 쳤고 다시 한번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공 뒤 오 센티미터의 느낌에서 공을 풀어야 되는데 이걸 풀지 못하고 갖고 가면 가면 이렇게 top ball 나서 똑같죠? 근데 지금은 같은 스윙인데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손목을 풀어. 똑같은 스윙에서 쳤더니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로 바뀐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손목을 푸는 거가 가장 첫 번째라고 아마추어분들한테 말씀드려요. 그 능력을 배우지 않으면 뭐 안에서 깎아치고 그거는 소용이 없어요. 그럼 이런 훈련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 모래 이런 거 필요 없이, 모래가 있으면 좋겠지만 어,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항상 조금 전에 제가 했듯이 똑같이 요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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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우리가 이제 divot이라 그러잖아요. 모래 divot. 이 모래 divot을 항상 일정하게, 일정하게 때리는 거야. 이게 칸에 맞춰놓은 거야. 어. 이게 가장 고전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법리다. 그래서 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평소에도 연습을 해야겠죠. 어, 제 힌지 시리즈. 힌지가 골프에서 작용하는 역할은요, 진짜 어마어마해요. 그냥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힌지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속도, 원하는 파워로 풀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공을 다 가지고 놀 수 있어요. 이 힌지를 연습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제가 알려드렸죠. 펭귄, 아이언맨, 펭귄. 평소에는 펭귄과 아이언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항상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데에서 또 때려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연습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이거는 벙커샷 뿐만이 아니라 공을 정타를 내는 아주 좋은 요소이기 때문에 이 능력을 계속 점진적으로 발전을 해준다면 꾸준하게 실력이 좋아지지. 클럽 잡고 하면 이렇게 해야 내가 원하는 위치에 헤드를 떨굴 수 있어요. 저 여기 제가 선을 일부러 그릴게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 떨굴 수 있어요. 앞쪽으로. 그러면 한 손으로 쳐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공은. 보셨죠? 우연이 아니라는 걸 또 보여줘야지. 뒤에다가 일부러 제가 이렇게 선 그었어요. 연습을. 내가 원하는 위치를 뒤에서 살짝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게 쳐도 공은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평소에 이러고 다녀요. 클럽 잡고 내가 원하는 위치, 위치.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팔로스루를 했을 때 보세요. 이 힌지를 연습을 하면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이거는 첫 번째 이 연습을 하고 나서도 아, 공이 안 나가 이런 사람들은요 다 이거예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닫히면서 와요. 이렇게 닫히면서 오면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되냐면 헤드가 날로 들어오면 이렇게 날로 들어오면 되게 이렇게 포크레인처럼 파져요. 그래서 되게 철퍼덕이 많이 돼. 이런 식으로. 그럼 내가 세게 치는 것 같지만 공이 안 나가요. 그리고 여기서 철퍼덕 하면은 여기 되게 여기 팔꿈치가 아파. 원하는 위치에 떠, 떨어뜨렸을 때 이렇게 때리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때리잖아. 헤드 페이스를 유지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이건 왼손도 도와줘야겠죠. 돌아가지 않게. 헤드 페이스가 계속 하늘을 바라보게. 원하는 위치에 떨궜으면 이 헤드의 원심력, 헤드의 무게에 의해서 그냥 밑으로 깔린다는 느낌. 돌을 던져서 물수제비를 뜨듯이 이런 물수제비를 뜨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피니쉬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벙커샷만 이게 적용이 되느냐? 아니죠. 모든 스윙은 똑같습니다. 모든 스윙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떨궈 준 다음에 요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게 로테이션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이 로테이션 자체가 굉장히 빨라요. 엎어치면서 풀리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지. 엎어치면서 풀리는 이유, 내가 또 원하지 않아도 지금 돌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확 돌아가면서 이걸 로테이션이라고 착각을 하고 이쪽으로 보면 이걸 돌리는 걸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골프 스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른손 힌지를 놓고 헤드 페이스가 닫히지 않는 상태로 그대로 넘어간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몸통까지 써준다면 훨씬 더 편하게 칠 수 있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쳐볼게요. 이제 시범을 많이 보여야지. 또 시범 안 보이면 시범 안 보인다고 뭐라 해요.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헤드 페이스 하늘 방향까지 유지하고 한 손으로 빠져요. 그러면 공 가볍게 뛰어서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어요, 여러분? 손목 컨트롤? 일 부 끝, 이 부로 찾아뵐게요. 네.